자, 이제 제가 어, 두 번째 강의를 약간 시간이 늦- 늦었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어로 컨텐츠라는 게 있어요. 어, 히어로 컨텐츠는 제, 내가 가진 동영상 중에 엄청나게 조회수가 많고 독보적으로 엄청나게 사람들이 이걸 보고 구독을 하고, 즉 나를 유명하게 해준 그 히어로 컨텐츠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대부분 유튜브로 활동을 하시면 이 히어로 컨텐츠를 하나씩 가질 거예요. 당장 아니지만 이 히어로 컨텐츠라는 게 있습니다. 히어로 컨텐츠. 그런데 음, 히어로 컨텐츠를 만들기까지는 여러분들의 이런 이, 이런 계속 그런 잔머리는 아니고 뭐라고 할까요? 음, 그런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필요해요. 어, 제가 이 히어로 컨텐츠에 대해서 몇 가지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어, 이분, 자, 제가 볼게요. 어, 바, 아, 바람색 아니죠, 참. 빨간 도깨비, 도깨비의 빠른, 어, 이분께, 아, 있군요. 이분의 빨간 도깨비님의 히어로 컨텐츠는 바로 이겁니다. 세상에서 가장 빠른 캐릭터. 네, 제가 어, 뭐 이분의 한번 보세요. 이분은 이게 굉장히 굉장히 이분의 채널을 알리는데 히어로 컨텐츠입니다. 이분의 주 내용은 뭐 대략 이렇습니다. 그, 어, 뭐죠? 이 여러 가지 이제 캐릭터가 나오는데 이 캐릭터들 중에 누가 제일 빠르냐 라는 거를 했고, 이, 이 이후로 이게 또 초등학생들 사이에 엄청나게 인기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베스트 시리즈들을 계속 내게 되고, 또 이 채널이 궁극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안정적으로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이제 힘이 되는 거죠. 이 빨간 도깨비님이 세상에서 가장 빠른 캐릭터라는 컨텐츠. 자, 제가 또 좋아하는 캐, 그 분이 있습니다. 천재 이승구. 이승구. 이분도 어, 정말 재밌는데 처음에 이제 캐릭터가 많이 어, 그 컨텐츠에 비해서 좀 안 유명해져서 좀 저는 그냥 보면서 좀 약간 아, 아쉬웠던 부분이, 아, 이분 참 유명해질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혹시 여러분 이거 아세요? 어, 이 이름이 뭐였더라? 어, 대준이, 형, 형돈이, 대준이의 형돈이, 어, 뭐지? 어, 한 번도 안 틀리고 형돈이와 대준인가? 아, 이거 형돈이와 대준이군요. 이 노래 아세요? 이 노래? 예. 한 번도 안 틀리고 누구도 따라 부르기 어려운 노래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립다 그리워 뭐 이렇게 <laughs> 하여튼 막 했는데 크리에이터들이 이게 가사가 되게 웃겨요. 확률 분포상에 있을 수 없는 청 단풍잎 우거진 붉은 수수밭에서 뭐 네, 뭐 하여튼 이런, 이런 노래거든요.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이 있으신 분 되게 따라 부르기 힘든 노래인데 이게 크리에이터들 사이에 엄청나게 유행이 됐어요. 다 따라하는 거예요. 다 따라. 다 따라하는데 이분이, 이분이, 이분의 히어로 컨텐츠는 이겁니다. 이분이 이거를 따라 불렀어. 그, 이 노래가 대준이와 형돈이라는 분이 나는 이걸 라이브를 할 수 없다. 너 이거 따라, 따라해서 할 사람이면 내가 뭐 어떻게 해주겠다. 뭐 하여튼 그렇게 했는데 유튜버들이 엄청나게 따라 불렀어요. 근데 첫 번째 성공자 얘입니다. 얘. 얘의 동영상이 페이스북, 유튜브, 뭐 또 뭐 심지어는 어떤 약간 그런 안 유명한 언론사 다 돌아왔어요. 이렇게 되니 얘한테는 이게 히어로 컨텐츠인 거죠. 이러다 보니 더 놀라운 사실 뭔지 아세요? 대준이의 형돈이가 실제로 얘 노래 부르는 거 보러 왔어요. 지금 천재 이성국의 히어로 컨텐츠는 이겁니다. 이거. 이겁니다. 이 히어로 컨텐츠가 탄생했기 때문에 예, 훨씬 더 조회수도 많이, 그 구독자도 늘어나고 팬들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자, 또 한 명 알려드리면 어, 누가 있었지? 음, 아, 어, 생각이 안 나네요. 대준이와 형돈이. 아, 아시안보스. 아시안보스라고 그 인터뷰하는, 인터뷰하는 그 뭐라고 하죠? 그 형식의 동영상의 거의 뭐 시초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시안보트인데 콩글리시라고 있어요. 콩글리시라고 해서 아시안보스에서 그 한국말 중에 콩글리시로 사용하고 있는 걸 이제 외국 사람들에게 이렇게 물어봐서 했던 게 대박이 터진 거죠. 그래서 아시안보스가 굉장히 유명해지는데 기틀을 마련했던 컨텐츠가 바로 이 히어로 컨텐츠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튜브가 여러분들이 유명하고 있다, 유명해진다면 이 히어로 컨텐츠는 꼭 하나씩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히어로 컨텐츠가 여러분들의 어, 매출에, 아, 여러분들의 구독자 늘린다거나 여러분의 조회수를 늘리는데 굉장히 큰 그런 어떤 디딤돌이 될 수가 있어요. 이 히어로 컨텐츠, 히어로 컨텐츠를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히어로 컨텐츠 어떤 뭐 독특한 무슨 컨텐츠라든가 이런 것들은 뭐 여러분들 잘 알아서 하시겠지만 저는 약간 기술적인 부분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되는 건 내 동영상을 사람들이 좋아한다 라는 건 유튜브가 좋아한다 라는 거 이어질 수가 있겠죠. 사람들도 좋아하고 유튜브가 좋아하는 내 동영상의 객관적인 평가 지수는 이겁니다. 시청시간과 조회수입니다. 내 시청시간이 얼마나 되느냐, 내 조회수가 얼마나 되느냐가 중요한데요. 지난번에 제 동영상에서는 내 동영상의 전체 시청수와 내 동영상 전체 조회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 오늘은 각각 한번 알아볼 겁니다. 그런데요, 일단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앞에 강의에서도 그렇고 제가 존버, 존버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존버, 즉 어, 하나를 한 번에 하나를 잘 만들어 대박이 날 수는 없습니다. 계속 만들어야, 그리고 제가 뒤에서 말씀드릴 어떤 특정한 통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인사이트를 얻어서 그걸 기반으로 새로운 동영상을 만드신다고 한다면, 오, 여러분들은 히어로 컨텐츠를 만들 수가 있어요. 즉 하나만에 성공한다? 절대 없습니다. 동영상 열 개 올려놓고 저한테 너 왜 나 유튜브에 조회수도 안 올라요? 라는 사람은 게으른 사람이에요. 자기가 해보지도 않고 왜 이렇게 되냐. 최소한 백 개는 만드셔야 됩니다. 이백 개는 만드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왜 조회수가 안 오르지? 왜 사람들이 싫어하지? 라는 고민을 할 게 있지, 몇 개 안 만들어 놓고 백 개도 안 만들어 놓고 내 거 왜 인기가 없어요? 내 거 왜 사람들이 안 볼까요? 라고 말하기에는 여러분은 너무 게으르세요. 그러니까 최소한 백 개 이상은 만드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만들다 보면 히어로 컨텐츠가 만들어지는데요. 그냥 무작정 아무 생각 없이 만드시면 안 되고요. 어떤 특정한 어, 통계 지표를 보고 여러분들의 동영상이 또 괜찮은 건지 아닌지를 보셔야 됩니다. 어, 일단 이 통계에 대해서 제가 디테일하게 말씀을 여기서는 안 드릴 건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의 어, 그 통계 대처 잘 아시고 계시, 아시고 싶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여기 보시면은 어, 어디 있지? 네, 온라인마케팅 강좌에 보시면은 네, 온필라테스님이 강의가 너무 재밌다고 감사합니다. <laughs> 자, 어, 어디냐면은 어디 있지? 예, 삼십육 번, 삼십육 번이 통계 분석, 수익 창출, 시청시간, 트래픽 소스, 구독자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이거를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것을 꼭 보시고 다음 내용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여기에서 저는 각각의 동영상들을 시청 시간을 기준으로 한번 나열해 봤어요. 시청 시간을 기준으로 이렇게 나열해 봤더니 온라인 마케팅 교육 기초라는 동영상이 총 제가 가진 시청 시간의 칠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오천 명 중에 칠 퍼센트면은 음, 아, 조회수가 나오는군요. 괜히 계산할 뻔했군요. 아, 오천 명 중에, 하루에 오천 명 중에 계산해봐야지. 어, 자, 자, 칠 퍼센트, 오, 하나, 둘, 셋 곱하기 영 점 칠칠, 아니다, 영, 영 점 영칠칠은 삼백오십, 삼백팔십오 회가 나왔군요. 이 하루에 오천 명을 보는데 이 글은 삼백오십팔 회 정도 나오는 동영상입니다. 보시면은, 아, 어, 이, 이 동영상의 시청 시간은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평균 지속 시간도 이렇게 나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그러니까 이 동영상의 평균 시청 시간, 이 전체가 아니라 이 동영상의, 어, 평균 시청 시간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어, 뭘 봐야 되나요? 네. 일단 눈에 띄는 거는 시청시 평균이 십오 분, 십오 분을 제 동영상을 보고 있다는 거죠. 많이 보시네요. 그죠? 그리고 구독자는 이 동영상을 통해서, 어, 스물네 분이 늘었고요. 공유는 서른여덟 번이 됐습니다. 자, 좋아요는 열다섯 개, 싫어요는 한 개, 뭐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이 동영상의 어떤 조회수입니다. 네, 조회수가 이렇게 되고요. 자, 이거는 조회수를 기준으로 봤습니다. 조회수를, 조회수를 기준으로 나왔을 텐데요. 이 조회수는 지금 시청시간, 평균 시청 지속시간, 조회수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 동영상을 통해서는 구독자가 열한 명이 늘었습니다. 조회수 열한 명이 늘었습니다. 제 동영상 중에서는 뭐 꽤 유명한 유튜브로 돈 버는 방법의, 어, 내용입니다. 자, 그랬을 때, 아참, 그랬을 때, 자, 보세요. 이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아까 전에 십오 분 봤다는 거 있잖아요. 사실 십오 분이 많아 보이지만, 많아 보이지만, 네, 어, 이걸, 이, 이게 이제 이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동영상이 시작했어요. 동영상이 이렇게 시작이 되면 플레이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시간이 있어요. 언제냐? 이거 할 때 급격하게 떨어져요. 오십 명, 오십 퍼센트. 근데 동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오십 명이 나가요. 자, 그 다음에 급격하게 이제 계속 떨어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보시면은, 어? 올랐네, 여기? 예. 어? 여기 올랐네? 어? 여기 올라, 여기 올 때가 있어요. 가끔, 가끔 이렇게. 가끔. 왜 올랐지? 왜 올랐지? 라고 해서 이렇게 폭폭 튈 때가 있어요. 요때는 여러분들에 대해서 사람들, 오? 하시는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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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오. 그래서 요때가 좀 요를 주목하실 게 있고요. 아, 내 동영상은 약 일 분 만에, 정확하게는 사십칠 초 만에 절반이 나가는구나. 어이씨, 이렇게 자꾸 떨어지면 안 되는데? 라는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제 동영상의 평균 조회를, 즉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내 동영상을 끝까지 본 사람은 열 명 중에 두 명이라는 거예요. 평균 조회율이. 아, 그쵸. 열 명 중에 두 명이라는 겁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실까요? 자, 여기 제 나름의 히어로 컨텐츠입니다. 아까 전에 동영상은요 이십 퍼센트였는데 얘는 삼십팔 퍼센트고요. 자, 제 동영상의 오십 퍼센트가 떨어지는 건 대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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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략. 와우. 이 분이 돼서야 오십 퍼센트가 떨어집니다. 아까 전과 다르죠. 아까 전보다 훨씬 더 많으신 분들이 이까지 보셨어요. 저는 이 동영상을, 어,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표현해요. 왜냐하면 내 동영상에 이미 삼, 약 거의 삼십팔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를 사람들이 절반 이상 시청을 해줬기 때문에. 자, 보세요. 여기 상대적인 시청 시간이 있어요. 평균에 비해서 앞대가리 늘었다가 줄어들었지만, 네, 요때가, 요때거든요. 그러니까 이 동영상은 사람들이 이 분 사십삼 초를 보고 평균 조회율도 생각보다 와우, 괜찮네 라고 되는 겁니다. 제가 별로 인기 없다라고 생각했던 동영상이 있었어요. 그거는 홈페이지 통계 로그 얼마나 재미없게 생겼습니까? 재미없게 생겼는데요. 어, 보시면은 사람들이 떨어지다가 오십 퍼센트 됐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오십 퍼센트 됐다가 떨어졌다가 오십 퍼센트 됐다가 저의 평균, 어, 조회수 이십오 퍼센트. 한번 상대적으로 볼까요? 상대적으로 보면은 네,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지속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삼십칠 분짜리 강의인데 어, 되게, 되게 좀 특이해요. 왜냐하면 보통 내려가면 잘 안 올라오는데 이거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좀 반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되는 겁니다. 자, 요, 이때 여러분들 하나 주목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요 평균 조회율 있잖아요. 요 조, 조회율. 이게 뒤로 가면 갈수록, 즉 여러분의 동영상을 많이 보면 볼수록 사람들이 이걸 좋아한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이디어는 줄 수 없지만 제가 통계적으로 제가 보는 걸 말씀을 드렸잖아요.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쭉 보시다 보면 계속 만드시, 만드시다 보면은 어떤 동영상은 얘가 삼십팔 퍼센트인 경우도 있고요. 어떤 동영상은 이십오 퍼센트인 게 있어요. 자, 여러분들 질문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잘 만들어졌나요? 이 동영상이 잘 만들어졌나요? 라고 봤을 때는 수치로만 보면 사람들은 이걸 더 좋아한다라는 뜻입니다. 이거를 더. 이거를 더 좋아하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이게 통했네? 이렇게 만들어야지 라고 하고 여기서 발전해 가시는 겁니다. 이거 보고 어이씨, 예를 들면 제가 그냥 가정할게요. 뭐 이렇지 않겠지만 평균 조회율이 십 퍼센트야. 에이씨, 이제 에이씨 이제 이 동영상은 망했군 이러고 다른 걸 생각하셔야 돼요. 다른 걸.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동영상 몇 개 만드, 몇 분을 만들어야 되는지 저한테 물으세요. 몰라요, 저도. 제가 여러분의 <laughs> 동영상 어떻게 알겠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통계를 저한테 보여주시면 저는 이, 이건 이렇다 말해줄 수는 있다는 거죠. 자, 이거 보시면은 예, 평균 조회율이 얘보다는 네가 만든 동영상 중에 얘보다는 얘가 훨씬 더 좋아. 근데 여기 중요한 건 있습니다. 시청 시간이 구 분 사십칠 초예요. 되게 길어 보이죠? <gasps> 동영상을 구 분을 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동영상은 삼십칠 분짜리입니다. 삼십칠 분짜리. 아까 전에 십오 분짜리 동영상 있죠? 그건 한 시간 십칠 분짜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오 분을 봤다, 구 분을 봤다, 뭐 나한테는 의미가 있을 게 있겠지만 별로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전체에서 몇 분을 봤냐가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다시 정리하면 저는 이런 방법으로 동영상을 만들어야 사람들이 더 좋아한다는 거예요. 더 좋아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히어로 컨텐츠를 만들 수가 있어요. 저의 그 좀 그냥 사례를 마-, 말씀드리면 제가 원래는 얼굴 등장을 안 시켰어요. 뭐 얼굴도 잘생긴 것도 아니니까 얼굴 등장 안 시켜서 그냥 마-, 마케팅을 막 했죠. 마케팅을 막 하다 보니까, 어, 사람들이 어라?
내 영상을 안 봐. 왜 이렇게 안 보지? 라고 해서 고민했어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해보다가 아무도 안 늘어요. 그래서 그래, 못생긴 얼굴이지만 얼굴을 공개해야겠다 라고 하고 얼굴을 딱 공개를 했어요. 그랬더니 조회율이 올라가요. 아, 사람들이, 사람들이 이 얼굴이 잘생겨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얼굴이 나오니까 아, 이 새끼는 사기는 안 치겠구나 라고 하고 보는 거구나 라는 그냥 추측을 했어요. 그러다가 혹시 동영상을 또 보시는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어, 동영상을 만드시는 분들 계속 보시면은 이 동영상을 계속 만드시다 보면은 특수 효과에 대한 욕심이 나요. 편집, 막 어떤 효과 넣을까? 이거 넣을까? 화면 전환 어떻게 할까? 했는데 제가 특수 효과를 넣은 것도 해보고 넣지 않은 것도 해봤는데 넣어나 안 넣어나 어차피 사람들이 보시는 시청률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굳이 동영상에 특수효과를 일부러 많이 넣으면서 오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굳이 동영상에 이렇게 목숨 안 걸어도 되는구나 라는 거를 저는 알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은 각각의 동영상의 조회수와 시청률과 그리고 내 동영상을 얼마나 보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이런 얘기하면서 어, 마무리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만약에 이 동영상을 평균 조회수율이 삼십팔 퍼센트예요. 꽤 높게 나왔죠. 꽤 높게 나왔는데 어, 이 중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어, 그렇다면 아, 여러분들이 질문을 할 수도 있나요? 그 평균 조회율은 삼십팔 퍼센트인데 조회수가 낮아요. 너무 사람들이 안 봐. 이거를 이렇게 좋은 동영상인데 사람들이 안 볼까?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제목이 잘못된 겁니다. 제목이. 예. 그리고 제목만 잘 고치신다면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의 구독자와 어, 시청 시간과 조회수를 늘릴 수 있는 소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히어로 컨텐츠를 만드신다고 한다면요, 꼭 통계를 보셔야 돼요. 통계를. 그래서 개별 동영상의 통계를 보고 여러분들이 잘 만든 동영상, 잘 못 만든 동영상을 여러분들이 파악하시게 되고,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동영상 컨텐츠를 생산을 할까, 어떻게 하면 만들어낼까, 즉 평균 조회수가 많고 조회수를 늘릴 수 있게끔 동영상을 조금씩 바꿔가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끝이군요. 여기가. 동영상 백 개도 안 만드시고 왜 난 인기가 없을까요? 나는 왜 뭐 그 돈을 안 벌까요? 이런 얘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백 개도 안 만드시고 난 유튜브 크리에이터다 이런 거 없습니다. 최소한 백 개는 만들어야지. 예, 뭐 짜증게 하지 마시고 직접 만드시길 추천합니다. 백 개는 만드셔야 나는 아 유튜브 크리에이터다라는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백 개도 안 만드시고 나는 왜 조회수가 안 오르냐요. 뭐 나는 뭐 어쩌고저쩌고 할, 할, 말할 건덕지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유튜브 크리에이터에 관심이 있으신다면 꼭 백 개를 만드시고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